안녕하세요. 책 먹는 여자 김홍선TV의 김홍선입니다. 오늘 아침 우리 엔잭타 코리아 백만장자 팀의 사업자 줌 미팅을 마치고 오늘 하루 일과를 시작하려고 하다가 문득 영상을 찍고 싶어서 와봤어요. 오늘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엔잭타 코리아 제품인 비전 세트로 세포밥과 비타민과 커피로 일반식을 전혀 먹지 않고 올셀톡 21일을 통해서 한 8kg 정도 감량을 하고 거울을 볼 때마다 제가 평소에 화장도 잘 안 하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피부가 이렇게 말끔하고 아침에 세수도 안 했다는 <laughs> 점, 어제 저녁에 팩을 하고 잔 것도 아닌데 모공이 더 작아진 것 같고 피부톤이 한결 밝아지고 말끔해지고 피부가 윤기가 돈다는 거, 그리고 몸이 가벼워지고 그냥 편안하고 너무 좋고 이 느낌을 영상으로 남기고 싶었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따끈따끈한 항산화 커피로 시작을 하고 그리고 나서 세포밥을 먹는데 도중에 조금 예민한 날은 역겨워서 못 먹겠어 하는 날은 매일 그랬던 건 아니고 21일 가운데 한 서너 번은 있었던 것 같아요. 서너 번. 사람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그리고 이 커피도 마시다 보면 아우 역겨워서 못 마시겠어 한 적이 또 두세 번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조금씩 마시면 괜찮은데 저는 한 번 타면 그냥 한 병을 그 자리에서 거의 다 마시는 편이라서 하루에 이거를 4병, 적어도 4병 마시고 4병 이상은 마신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냥 3병에서 4병, 딱 하루 2병밖에 안 마셨나? 그리고 3병 마셨던 날도 며칠 있었고, 그리고는 거의 4병씩은 마셨는데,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얘기하고 싶은 중심은 주제는 올셀톡을 하고 마지막 날에 어젯밤에 장청소와 그동안 잠자고 있던 세포들을 깨우기 위해서 동치미 한 대접을 마셔줬는데 그 동치미에 있던 그 염분이 평소에는 그냥 꿀꿀꿀꿀 마셨을 텐데 그렇게 짜게 느껴지더라는 거. 저 진짜 그 동치미 한 그릇에 물 한 그릇 1대1로 섞어야 슴슴한 게 입맛에 맞게 되듯이 그만큼 짜게 느껴지고 평소에는 그렇게 짠 줄도 모르고 먹었었다는 거. 그런데 이 올셀톡을 하면서 하루에 아침, 점심, 저녁 그리고 자기 전 이렇게 그 먹는 비율에 따라서 하루에 4번씩 챙겨 먹었는데 어제는 아침, 점심을 먹고 저녁 먹기 전에 동치미를 마시라고 해서 동치미 한 대접을 한 거의 40, 50분에 걸쳐서 그 한 대접을 마셨는데 이 일반 물이랑 커피랑 염분이 들어간 동치미 국물은 내 몸에서 받아들이는 무게감이 다르구나. 너무 배불러서 억지로 먹었거든요, 진짜. 천천히 한꺼번에 다 못 먹겠어서. 그런데 그걸 마시고 났더니 정말 무슨 세상에 좋은 영양제는 다 먹기라도 한 듯이 힘이 불끈 나고 저녁과 밤에 자기 전에 세포밥을 먹지 않아도 될 정도로 배도 전혀 고프지 않고 그래서 무슨 생각이 들었냐 하면 우리가 흔하게 생각하던 소금, 정말 싸고 귀한 줄도 모르게 여기고 있던 그 소금 한 톨이 내 몸으로 들어갔는데 내가 이렇게 힘이 나는구나. 소금이 사람한테 이렇게 힘을 주는 존재구나. 물론 건강을 위해서는 싱겁게 먹으라고 하지만 또 소금을 전혀 먹지 않으면 우리 건강에 또 적신호가 오잖아요. 그렇듯이 정말 귀한 줄 모르고 세상 천지에 널려 있고 싸고 그런 소금 한 톨이 내 몸에서 이렇게 중요한 작용을 하는구나. 이렇게 소금 하나가 귀한 거였구나. 그러면 소금 하나가 이렇게 귀할진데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거, 우리가 먹고 있는 음식들 하나하나, 자연에서 나오는 과일들, 야채들, 그리고 사람들이 만들어내는 설령 가공식품, 인스턴트 식품이라고 할지언정 사람들이 만들어낸 것들, 그리고 나무와 풀과 동물들, 그리고 심지어는 우리 자신의 존재마저도 정말 다 존귀하고 귀하고 그런 거구나. 그게 동치미 한 대접 먹으면서 먹고 나서 먹을 때라기보다는 먹고 나서 내가 막 힘이 나는 게 느껴지니까 오늘 아침 자고 일어나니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야, 정말 귀하구나. 이 귀하다. 우리가 아무리 자기 사랑을 해라. 나를 아끼고 사랑해야 된다. 그래야 나에게 풍요도 오고 관계도 열리고 성공하고 이렇게 말을 하지만 나를 사랑한다는 그 느낌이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잘 모르잖아요, 처음에는. 그런데 그 나를 사랑한다는 게 그 귀함, 소금 하나의 귀함을 아니까 나 자신에 대한 그 귀함, 그것이 몸으로, 피부로, 마음으로 막 느껴져서 이 감동을 꼭 여러분들에게 감동과 기쁨을, 이 행복감을, 그리고 여자로서 살이 빠진 이 기쁨을 함께 나눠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 올셀톡을 하면서 제가 느끼고 깨달은 게 정말 많지만 오늘 다 말씀드릴 수 없고 제가 차근차근 정리를 해서 글도 쓰고 해서 또 하나씩 더 풀어내 보려고 해요. 결론은 여러분들도 올셀톡을 경험하시면서 몸의 가벼움과 마음과 감정, 생각에서의 가벼움, 그리고 나 자신의 존재에 대한 존귀함, 나에 대한 사랑, 믿음, 그런 것들을 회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거 항산화 커피인데요. 이렇게 저는 연하게 마시거든요. 아무리 카페인이 없다고 하지만 사람에 따라서 체질은 좀 다를 수 있으니까 다른 분들은 한 포를 다 새까맣게 아메리카노처럼 마시는데 저는 이렇게 연하게 마시고 외부에서 사람들 만나거나 그날 좀 컨디션이 조금 피곤할 것 같다 그러면 진하게 아예 하나를 다 넣어서 진하게 마시기도 하는데 그러면 그런 대로 좋고 이러면 숭늉처럼 구수해서 좋고 이게 맛있거든요. 이렇게 마시고 나면 뒷맛이 또 깔끔해요. 단맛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즐겨 마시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엔젝타의 세상으로 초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